정재석, 연인 또는 부부. 이 작품의 이름은 연인 또는 부부다. 정재석 작가가 이천육 년에 만든 이 작품은 사진 위에 유채 물감으로 그림을 그려 만들었다. 작품 크기는 세로가 칠십삼 센티미터, 가로가 구십일 센티미터다. 연인 또는 부부는 여성 또는 남성의 얼굴 사진을 절반씩 합친 작품이다. 두 사람의 눈높이를 똑같이 맞춘 다음 유화물감을 덧입혔다. 유화는 물감을 기름에 풀어서 그리는 그림을 뜻한다. 작품은 남성이나 여성의 모습 또는 둘의 모습을 동시에 보여준다. 많은 사람들은 사랑이 무엇인지 생각할 때 주로 남성과 여성이 만나 짝을 이루는 관계를 생각한다. 하지만 작품 속에 담긴 독특한 얼굴은 남성인지 여성인지를 떠나 사랑하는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을 떠올리게 한다. 사진 속 두 사람의 성별이 무엇인지, 두 사람 사이에 아이가 있는지는 작가에게 중요하지 않다. 정재석 작가는 작품을 바라보는 관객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다. 사진 속 사람은 여성일까? 남성일까? 사진 속 사람들은 연인일까? 부부일까? 모두 다 대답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른다.